안녕하세요. 스마트해법 영어 헤일리쌤입니다. 요즘은 정보의 바다를 뛰어넘은 정보의 홍수 시대라고 하죠.
화상회의 플랫폼 줌도 이제 단순 화상회의 기능을 떠나 교육의 영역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만, 랩, 이라 안녕하세요. 헤일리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공부 만렙 찍기 시리즈 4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은 공부 계획표를 세울 때 어떻게 세우시나요? 하루 24시간 동그라미에 5시에서 7시까지 영어 공부, 8시에서 10시까지 수학, 12시에서 8시까지 잠자기, 이렇게 시간 단위로 계획하는 친구들이 많나요? 이런 시간 단위 계획표의 장점도 있지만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학습 계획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학습 분량 단위 공부법. 이 공부법은 과연 무엇인지, 왜 좋은지, 어떻게 실행하는지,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매일 저녁 6시에서 8시는 영어 공부. 이렇게 시간 단위로 공부 계획을 세우는 시간 단위 공부 계획파와 3일 안에 영어 어휘 10개, 리딩 3개의 지문을 완전히 이해하겠다는 목표로 공부 분량을 정하는 분량 단위 공부 계획파가 있어요. 물론 둘 다 장단점은 있습니다. 시간 단위로 공부를 하면 그 시간만큼은 자리에 앉아 있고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아직 자리에 앉아 있는 것조차 어려워하는 공부 초보 학생들에게 학습 습관을 어느 정도 형성해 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동시에 그 시간만큼만 버티면 된다는 생각에 집중하지 않고 단순히 시간만 보낼 수 있는 단점도 있기 마련이죠. 반면 학생이 직접 주도적으로 학습 분량을 정해서 공부하는 경우 할당량을 다하면 자유시간을 즐길 수 있다는 보상 심리로 뚜렷한 목표 의식이 생겨 최대의 집중력을 발휘하고 효율성 있게 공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본인의 학습량을 잘 모르거나 의도적으로 너무 적은 양을 정하면 절대적인 공부량이 적을 수가 있고 공부를 빨리 끝내고자 하는 마음이 앞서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요령만 늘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보다 공부를 더 잘하고 싶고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이라면 어떤 공부법이 동기부여에 더 도움이 될까요?
분량 단위 공부법의 장점. 무작정 앉아서 시간을 보내기보다 본인이 해야 할 공부의 양을 정확히 파악하고 목표를 세워 공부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첫째, 주체성과 자율성 up up! 어디서부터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막막할 때 학습 목차를 보면 전체적인 흐름과 어떻게 학습 목표를 정해야 하는지 거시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어 교과서 챕터 구성이 어휘, 듣기, 읽기 지문 3개, 문법, 실전 문제라면 어떻게 공부 계획을 세워보실 건가요? 본인이 소화할 수 있는 만큼의 단위, 페이지, 영역별로 나누어 목표를 설정할 수 있겠죠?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주체적으로 본인의 공부 계획, 디자인을 하면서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닌 자율성을 기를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집중력 향상. 또한 똑같은 2시간의 공부 시간을 확보한다 해도 이해하는 속도는 제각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한 페이지를 공부한다 해도 제대로만 이해한다면 2시간 동안 책 펴놓고 앉아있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공부이고 본인이 계획한 분량을 달성해야 된다는 목표의식이 생기면 집중력도 최대치로 발휘할 수 있죠. 셋째, 지속적인 공부 동기부여. 학생들이 공부를 왜 싫어하고 힘들어할까요? 바로 끝이 없어서입니다. 하지만 내가 정한 분량을 끝낸 후 제대로 휴식을 취할 수 있다면 맡은 바에 최선을 다하게 되고 떳떳하기 때문에 휴식을 취할 때도 죄책감 받지 않죠. 이런 공부 습관을 가지게 되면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고 지속적으로 동기부여가 되어 자발적인 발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분량 단위 공부 계획 예시. 그럼 이제 계획을 직접 세워볼까요? 과목마다 차이가 있지만 핵심은 지킬 수 있을 만큼의 분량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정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학습 분량을 계획하는 과정에서 무엇을 공부해야 하는지 학습 목표를 인지하게 되어 학습 효율이 더 높아지는 것이죠. 일별, 주별, 월별 어떤 계획이 좋을까요? 정답은 없지만 학년이 낮을수록 단위가 짧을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시험을 앞둔 중학생의 경우라면 주별 학습 분량 계획을 추천드립니다. 주 5일 공부법으로 주 5일간 공부하고 주말에는 못한 부분을 완성하거나 성취도와 공부 분량을 확인 점검하며 수정하는 방법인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계획, 실행, 확인 이 세 단계를 포함해서 공부하면 훨씬 효율적입니다.
분량 단위 공부 계획 주의사항. 이제 바로 공부를 시작할 여러분, 이것만큼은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본인의 공부량 파악. 초등생이면 1시간 동안 얼만큼의 공부를 하는지, 중학생이면 하루에 얼만큼 공부를 하는지 본인이 소화할 수 있는 공부 분량을 먼저 시험해 보는 것입니다. 둘째, 구체적인 학습 목표 분량 세우기. 본인의 공부량을 파악했으면 소화할 수 있는 만큼의 분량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계획하는 것입니다. 셋째, 초집중. 이제 실행을 해야겠죠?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에서 최대한 집중을 해보세요. 몰입을 한 번이라도 해본다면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넷째, 성취도, 이해도 점검. 계획을 세우고 실천했으니 확인 점검을 해봐야겠죠? 내가 이 목표를 달성하는데 얼만큼의 시간이 소요됐는지, 얼만큼 이해를 했는지 본인이 가장 잘 알 거예요. 더 많은 분량을 소화할 수 있다 싶으면 다음 계획을 세울 때 분량을 조금 더 늘리고 아직 훈련이 더 필요하다 싶으면 줄여보세요. 마지막 다섯째, 완벽한 휴식. 목표한 학습 분량을 다 완성하고 성취도, 이해도 부분에서 만족하신다면 우선은 아무 생각 마시고 휴식을 실컷 만끽하세요. 제대로 된 휴식은 다음 공부를 위한 꿀 같은 충전이랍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본 분량 단위 공부 계획 어떠셨나요? 지금 당장 공부 분량 단위의 학습 계획표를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